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심심해서 그로우어가든을 오늘 조금 해볼 건데요. 친구 계정으로 들어가서 하겠습니다. 과연 아, 내 순서 이건 안되지? 오, 야이 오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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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야이. 브레인로 훔치기 짭은 뭔데? 암튼 오늘은 정원을 꾸미기를 할 건데, 아, 그로우가든 나도 모르게. 야, 잠깐만, 저거 뭐야, 저거 뭐야, 저거 뭐야, 저거 뭔데? 어, 김민준이요? 김민준 제 친구인데. 어, 여긴 당연히 내 친, 어, 여기구나. 민, 맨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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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민준 민준. 여러분, 제가 텔레포트 보여드릴까요? 뚠. 그럼 다시 내 기지로. 뚠. 아, 이건 그냥 누른 거예요. <laughs> 뚠. 뭐야 이 녀석은. 어쩔. <laughs> 응, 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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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룰러. 시간 뭐 나오는지 볼까? 음, 과연. 아, 난 또 드래곤 과일인 줄. 어우씨. 일단 좋은 건 안 나왔고. 으씨, 쟤 욕했다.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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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제일 높은 코코넛으로 튀어. 아, 몰라. 그냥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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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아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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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우 샤우 샤우. 오씨. 어? It's raining tacos
from out of the sky.
Taco.
No need to ask why. Just open your mouth and close your eyes. It's raining tacos.
응, 영상 찍고 있어.
All you can eat. Lettuce and shells, cheese and meat. It's raining
tacos. 냠냠냠냠냠 이리야. 몰라. 야, 나 입어 고고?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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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It's raining tacos. Raining tacos.
나. 나 뭐, 어쩔래? 나 뭐? 이리 와봐.
Raining tacos.
같이 가야지. Raining tacos. 우와, 뭐임? 어. 나 하나만 그. 나 하나만 그. 네, 핸디맨. 루표. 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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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 Easy. 와, 이거 뭐야? 얼마예요? 일십, 백, 천만, 십. 여러분, 저 잘못 봤나요? 일십, 백, 천만, 십만, 백만, 천만 원이요? 천만. 일십, 백, 천만, 십만, 백만, 천만 원인데 민준아? 천만 원인데 민준아? 어, 천만 원 야미? 바로 사천만 원? 아니, 나 영, 상, 찍, 고.
이, 아이씨. 이, 나, 고. 아니, 네 영상, 아니, 나 영상 찍고 있다고. <laughs> 아이, 진짜. 어? 저기 점프 패드 있네. 야, 근데 이거 부럽다. 이, 아니, 저거 여기가 아니야. 야, 근데 이거 뭐냐? 카피바라요? 어우, 쉣. 일단은 여기 토마토 뭐냐? 트랄랄레로 트랄라. 김민, 김민, 미, 민, 드르르, 준, 라이벌 땡기지 않니? 난 라이벌 타러 간다. 그래, 라이벌 마렵, 라이벌 마렵다니까. 라이벌 재밌잖아. 안 그래? 야, 십팔 연승 부럽다잉. 트랄라레로 트라. 지십팔? 아, 김민준이. 민준. 미. 어우, 씨, 민준아라고 쳤는데. 파티 보내라. 아니, 전화 안 된다고, 바보야. 전화 안, 안 된다고.
전 안 된다고, 바보야. 안 그래. 어. 네. 오케이. 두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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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둔. 잉잉 두두두두두두 두두두두두두 두두두두두두두두두. 네, 두두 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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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 근데 네 도움 없었어. 크크크. 근데 네 도움 없었어. 혼자 했, 혼자 했어. 바보야. 바보야. 나가버렸죠, 쟤. 쟤 나가버렸죠. 네, 김민준 나갔습니다. 육십사 레벨 덤벼. 가둬버리고, 오이씨. 아레나 확정! 알피지. 플레. 전기톱. 시포. 피해버려? 뭐해?
아, 폭탄을 써버렸네. 얼룩진 전기톱이다. 쟤 좀 잘하는데 그래도 난 못 이겨. 그래도 난 못 이겨. 겨겨겨. 화방. 야, 육십 레벨. 이십 레벨이나 차이 나는데. 야, 얼네? 어우씨. 닦아야겠다. 고장이 나봤어, 전기톱. 전기톱 고장나가지고 잘 안 되는 거 보소. 아! 나도 어디 써준다. 내가 친절해서 그래, 친구야. 뭐하냐? 야! 티배깅 닌 죽었어. 네, 이 대 이까지 왔고요. 전기톱이 좀 사기네요. 이 대 이 실패했고요. 어우야. 야씨. 야, 빡겜에서 말이 없었는데 역시 고조인가. 네. 어딜 쏘는 거니, 친구야?
전도 에바. 전, 전도끼. 전도 에바! 전도 에바! 전도 에바! 와, 진짜 전도 에바다, 그지? 질 것 같다. 장난 아니야. 그래서 래핑을 장난으로 꼈지. 야, 잠깐만. 육십육 레벨한테 질 수도 있겠는데. 야! 안 돼! 이거 겁나 아깝다, 그지? 전투도끼 진짜 부럽다. 아, 진짜 전투도끼가 부럽습니다, 진짜로. 진짜 전투도끼 마렵네. 그렇게 전투도끼를 마려우면 저희는 이만 빠이빠이!